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목요일 백 라테라노 대성전 봉헌 축일. 입당성가 육십구 번 지극히 거룩한 성전 Jos. Mohr 작곡 일 절.
지극히 화려하고 영화로운 성전 온갖 정성 다 들여 주님 집 이뤘네. 영화 갖춘 복된 집이라 우리를 그 안에 보옵소서.
오늘 전례 라테라노 대성전은 로마에 있는 최초의 바실리카 양식의 대성당이다. 라테라노 대성전은 모든 성당의 어머니요 으뜸으로 불리면서 현재의 베드로 대성전으로 옮겨지기 전까지 거의 천년 동안 역대 교황이 거주하던 교회의 행정 중심지였다. 각 지역 교회가 로마의 모어미 모 어머니 교회와 일치되어 있음을 드러내고자 라테라노 대성전에 봉헌 축일을 지낸다. 이 축일은 삼백이십사 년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라테라노 대성전을 지어 봉헌한 것을 기념하는 날이며 십이 세기부터 십일월 구일에 지내왔다고 한다. 처음에는 로마에서만 지내다가 안티오키아의 이냐시오 성인이 기록한 대로 사랑의 모든 공동체를 이끄는 베드로 교좌에 대한 사랑과 일치의 표지로서 로마 예법의 모든 교회로 확대되었다. 입당송 묵시 이십일 장 이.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처럼 차리고 하늘로부터 하느님에게서 내려오는 것을 나는 보았네. 대영광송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흠숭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본기도. 하느님 몸소 뽑으신 살아있는 돌로 영원한 거처를 마련하셨으니 하느님의 교회에 은총의 영을 더욱 풍성히 내려주시어 저희가 천상 예루살렘을 향하여 끊임없이 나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일 독서. 성전 오른쪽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보았네. 그 물이 닿는 곳마다 모두 구원을 받았네. 다른 노래 성전 오른쪽에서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사십칠 장 일에서 이, 팔에서 구, 십이. 그 무렵 천사가 나를 데리고 주님의 집 어귀로 돌아갔다. 이 주님의 집 정면은 동쪽으로 나 있었는데 주님의 집 문지방 밑에서 물이 솟아 동쪽으로 흐르고 있었다. 그 물은 주님의 집 오른쪽 밑에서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려갔다. 그는 또 나를 데리고 북쪽 대문으로 나가서 밖을 돌아 동쪽 대문 밖으로 데려갔다. 거기에서 보니 물이 오른쪽에서 나오고 있었다. 그가 나에게 말하였다. 이 물은 동쪽 지역으로 나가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로 들어간다. 이 물이 바다로 흘러들어가면 그 바닷물이 되살아난다. 그래서 이 강이 흘러가는 곳마다 온갖 생물이 우글거리며 살아난다. 이 물이 닿는 곳마다 바닷물이 되살아나기 때문에 고기도 아주 많이 생겨난다. 이렇게 이 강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난다. 이 강가 이쪽 저쪽에는 온갖 과일나무가 자라는데 잎도 시들지 않으며 과일도 끊이지 않고 다달이 새 과일을 내놓는다. 이 물이 성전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그 과일은 양식이 되고 잎은 약이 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사십육 사십오, 이에서 삼 절, 오에서 육 절, 팔에서 구 절, 오 절. 강물이 줄기줄기 하느님의 도성을 지극히 높으신 분의 거룩한 거처를 즐겁게 하네. 하느님은 우리의 피신처, 우리의 힘. 어려울 때마다 늘 도와주셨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네. 땅이 뒤흔들린다 해도, 산들이 바다 깊이 빠진다 해도, 강물이 줄기줄기 하느님의 도성을 지극히 높으신 분의 거룩한 거처를 즐겁게 하네. 강물이 줄기줄기 하느님의 도성을 지극히 높으신 분의 거룩한 거처를 즐겁게 하네. 하느님이 그 안에 계시니 흔들리지 않네. 하느님이 동틀 역해 구해주시네. 강물이 줄기줄기 하느님의 도성을 지극히 높으신 분의 거룩한 거처를 즐겁게 하네. 만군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네. 야곱의 하느님이 우리의 산성이시네. 와서 보아라 주님의 업적을, 이 세상에 이루신 놀라운 일을. 강물이 줄기줄기 하느님의 도성을 지극히 높으신 분의 거룩한 거처를 즐겁게 하네.
복음 환호송 이 역대 칠 장 십육 참조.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가 이 집을 선택하여 성별하고 이곳에 내 이름을 영원히 있게 하리라. 할렐루야. 복음. 예수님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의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또 환전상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마흔여섯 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오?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서 이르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준비 성가 이백십칠 번 정성 어린 우리 제물 김남수 작사.
정성 어린 우리 제물 주님 앞에 드리며 주께 충성 다하오니 너그러이 받으사 우리 제물 주대상에 합당하게 받으소서. 미약하온 이 제물 정성 어린 이 제물.
이백이십 번 생활한 제물 Arthur H. Brown 작곡 손복희 작사.
주 예수께 드리는 생활한 제물 나 어찌 합당하게 마련하오리. 인내와 친절 다하여 내 이웃에 봉사하리. 주 예수께 드리는 희생의 제물 나 어찌 합당하게
예물기도. 주님, 저희가 바치는 예물을 받으시고 이 성사의 힘으로 구원의 은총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감사송. 주님의 축일과 신비 감사송 십의 이 그리스도의 배필이며 성령의 성전인 교회의 신비 성당 봉헌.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기도하는 집에 자비로이 머무르시며 끊임없이 은총을 내려주시어 저희가 성령의 성전이 되고 거룩한 생활로 주님 영광의 빛을 드러내게 하시나이다. 또한 눈에 보이는 이 집으로 교회를 드러내시고 그리스도의 배필인 교회가 나날이 거룩해져 무수한 자녀들과 함께 기뻐하며 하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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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영성체 성가 백칠십사 번 사랑의 신비.
사랑의 신비여 천사가 찬미하며 하늘과 땅이 다 함께 영원히 찬미하도다. 복되어라 주님의 잔치 생명의 빵을 주시나니 은혜로운 당신의 사랑 신비스러운 복된 성사여.
삼백사십사 번 영성체.
백팔십육 번 구원을 위한 희생. A. Werner 작곡.
구원의 희생 되시어 천국의 문을 여시는 주, 원수가 우리 괴롭히니 위로와 힘을 주소서. O salutaris hostia, que celi pandis ostium, bella premus Post filia, God over fel auxilium.
영성체송 일. 베드 이 장 오 참조. 너희는 영적인 집을 짓는 살아있는 돌이니 거룩한 사제단이 되어라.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하느님, 교회를 통하여 저희에게 천상 예루살렘을 미리 보여주셨으니 오늘 이 성사에 참여한 저희가 은총의 성전이 되고 마침내 영광스러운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오늘은 라테라노 대성전 봉헌 축일입니다. 가톨릭 교회 전통은 삼백이십사 년에 로마의 대성당이 봉헌된 사건을 왜 기념할까요? 이 미사 중에 사제가 바치는 고유 기도문에서 단서를 발견합니다. 먼저 본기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느님, 몸소 뽑으신 살아있는 돌로 영원한 거처를 마련하셨으니 하느님의 교회에 은총의 영을 더욱 풍성히 내려주시어 저희가 천상 예루살렘을 향하여 끊임없이 나아가게 하소서. 이어서 영성체 후 기도를 보면 하느님, 교회를 통하여 저희에게 천상 예루살렘을 미리 보여주셨으니 오늘 이 성사에 참여한 저희가 은총의 성전이 되고 마침내 영광스러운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게 하소서 라는 내용을 듣습니다. 로마의 라테라노 대성전은 오랫동안 베드로의 후계자인 교황들이 거주하던 교회 행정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지상교회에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천상교회를 희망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비록 부분적으로 하느님 나라와 그분 영광에 참여하지만 언젠가 천상교회, 곧 천상 예루살렘에서 세상을 떠난 모든 이와 함께 삼위일체 하느님을 만나 뵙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나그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방인입니다. 일 베드 이 장 십일 참조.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천상 예루살렘의 시민입니다. 필리 삼 장 이십 참조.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돌로 지어진 성전이 드러내는 지상교회에서 살지만 천상교회에서 영원히 지낼 영광스러운 날을 희망하며 기도합니다. 나그네이며 이방인인 우리는 성사로 주어지는 일상 속 은총에 힘입어 오늘도 천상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갑니다. 파견성가 육십구 번 지극히 거룩한 성전 Jos. Mohr 작곡 사 절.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